우리 부모님이 60세 이상인가요? 꼭 해봐야 할 검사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치매가 의심된다고요? 검사 비용의 소요 시간까지 부담스럽다고요? 첫 번째, 치매체크 어플. 간단한 검사를 통해 치매 위험도를 검사해봐요. 두 번째, 선별검사. 총 23곳이나 되는 치매안심센터에 방문해 인지 기능이 이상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진단검사. 치매안심센터 또는 협약병원에서 치매가 있는지를 평가합니다. 네 번째, 감별검사. 협약병원에서 검사를 진행하여 치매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평가받게 됩니다. 진단검사부터는 중위소득의 120% 이하일 경우 협약병원에서 진행한 검사 비용이 지원 가능합니다. 진단검사는 최대 15만원까지, 감별검사는 최대 8만원까지, 상급종합병원일 경우 최대 11만원까지 지원됩니다. 보호자의 대리 신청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대구광역치매센터 홈페이지 1899-9988로 전화주세요.